안녕하세요. 판을 읽는 남자 주식견입니다. 미국이 중국한테 신형 무기를 팔겠답니다. 그런데 조건이 아주 기가 막힙니다. 물건값의 25%를 미국 정부한테 상납해라. 네, 맞습니다. 트럼프 행정부가 엔비디아의 최신 칩 H200의 중국 수출을 허용하면서 내건 조건입니다. 사람들은 이걸 보고 욕합니다. 트럼프가 돈독이 올랐다느니, 결국 중국 돈에 굴복했다느니 하수들입니다. 진짜 판을 읽는 사람들은 이 25%라는 숫자 뒤에 숨겨진 미국의 절박한 계산을 보고 있습니다. 이건 단순한 관세가 아닙니다. 중국이라는 거인을 영원히 미국의 기술 노예로 만들기 위한 치명적인 마약 주사, 바로 기술 아편입니다. 오늘 저는 이 뉴스가 왜 엔비디아에게는 축복이자 저주가 되는지 숫자와 팩트로 그 속내를 까발려 드리겠습니다. 먼저 첫 번째 질문, 왜 하필 지금 다시 풀어줬을까요? 돈이 궁해서? 아닙니다. 진짜 이유는 제재의 역설 때문입니다. 미국이 고성능 칩을 막아버리니까 중국 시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화웨이의 국산 칩 어센드 910C가 빈자리를 빠르게 치고 들어왔습니다. 미국 입장에선 적을 말려 죽이려고 밥줄을 끌었는데 오히려 적이 스스로 농사를 짓게 만든 꼴이 된 겁니다. 이대로 두면 중국만의 독자 생태계가 굳어집니다. 그래서 트럼프는 전략을 바꿨습니다. 농사 짓지 마. 맛있는 밥 줄게. 대신 비싸게 팔 거야. 이게 바로 H200입니다. 화웨이 910C보다 성능은 압도적이면서 쓰기도 편한 미제 명품을 눈앞에 딱 따둔 겁니다. 자, 여기서 중국 기업들의 계산기를 두드려 봅시다. 왜 중국은 25%의 웃돈을 주고 H200을 사야 할까요? 답은 시간과 성능에 있습니다. 팩트부터 체크해 봅시다. 화웨이의 최신 칩 910C, 중국 언론은 엔비디아 잡았다고 떠들지만 실제 벤치마크를 보면 구형인 H100의 60% 수준에 불과합니다. H200과 비교하면 성능 격차는 더 벌어집니다. 더 치명적인 건 소프트웨어입니다. 중국 스타트업의 85%가 엔비디아 소프트웨어인 쿠다를 씁니다. 이걸 화웨이 기반으로 바꾸려면 코드를 다 뜯어 고치는 데만 평균 3에서 4개월이 걸린다는 게 업계 정설입니다. AI 전쟁에서 4개월이면 조선시대 40년입니다. 경쟁자들은 날아가는데 나 혼자 코드 버그 잡고 있어야 합니다. 이걸 돈으로 환산하면 관세 25% 내는 게 인건비와 시간 비용보다 훨씬 싸게 먹힙니다. 트럼프는 이 가성비의 함정을 노린 겁니다. 너희들 힘들게 독립하지 마. 그냥 돈 내고 우리 기술의 노예로 살아. 이게 바로 25%의 수수료의 본질, 생태계 감옥의 입장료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미국이 완벽한 승리 같습니다. 엔비디아는 돈 벌고 중국은 기술 종속되고 누이 좋고 매부 좋은 그림이죠. 그런데 말입니다. 이 완벽해 보이는 시나리오에 미국이 계산하지 못한 돌연변이가 튀어나왔습니다. 바로 딥시크입니다. 이 친구들이 왜 무섭냐고요? 비싼 미국 칩 없어도 된다는 걸 증명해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팩트를 정확히 봅시다. 물론 아직 100% 독립은 아닙니다. 딥시크도 모델을 똑똑하게 만드는 학습 단계에서는 여전히 엔비디아 칩을 씁니다. 화웨이 칩으로는 아직 불안정하거든요. 하지만 중요한 건 다 만들어진 모델을 돌리는 추론 영역입니다. 딥시크는 여기서 화웨이 칩으로도 충분히 서비스가 가능하다는 걸 보여줬습니다. 심지어 이 코드를 오픈소스로 풀었습니다. 누구나 화웨이 칩을 쉽게 쓸 수 있게 길을 닦아준 겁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미국의 기술 아편이 절반만 먹히기 시작했다는 겁니다. 어? 학습은 어쩔 수 없이 엔비디아 거 써야겠지만 서비스는 그냥 싼 화웨이 써도 되겠네? 시장이 이렇게 반응하기 시작한 겁니다. 이러면 앞으로 시장은 어떻게 될까요? 정확하게 두 개로 쪼개집니다. 첫 번째, 민간 시장입니다. 알리바바, 텐센트, 틱톡 같은 기업들. 이들은 당장 돈을 벌어야 합니다. 화웨이 칩 최적화할 시간이 없습니다. 그래서 울며 겨자 먹기로 관세 25% 내고 H200을 대거 사들일 겁니다. 엔비디아 매출은 여기서 단기적으로 폭발합니다. 두 번째, 국가 시장입니다. 중국 정부, 군사, 공공기관, 이들은 돈보다 안보가 중요합니다. 미국 칩 썼다가 데이터 다 털리고 원격으로 셧다운 당할까봐 죽어도 국산 씁니다. 성능이 좀 구려도 딥시크가 닦아놓은 길을 따라 화웨이 칩으로 도배를 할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우리 눈으로 볼 수 있는 미국과 중국의 전쟁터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전쟁터 한복판에서 가장 큰 이득을 챙기고 있는 진짜 승부사가 있습니다. 바로 엔비디아의 CEO 젠슨 황입니다. 많은 분들이 의아해 하십니다. 아니, 젠슨 황 이번에 중국 다녀오더니 중국 기술이 최고라고 미국이 질 수도 있다고 엄살을 떨던데? 네, 맞습니다. 하지만 그건 겁을 먹어서가 아닙니다. 철저하게 계산된 사중포석입니다. 첫째, 미국 정부를 향한 협박입니다. 중국이 저렇게 무섭게 크는데 우리 칩 수출 막으면 중국이 다 먹습니다. 그러니까 규제 좀 풀어주세요. 이 논리로 수출길을 뚫은 겁니다. 둘째, 중국 고객을 향한 립서비스입니다. 자존심 강한 중국에게 너희 기술 대단해 라고 띄워주면서 기분 좋게 지갑을 열게 만드는 고도의 상술입니다. 셋째, 독점 규제 회피입니다. 판사님, 저기 화웨이 같은 거인들이 있는데 제가 무슨 독점입니까? 저는 생존 경쟁 중입니다. 라며 반독점 소송의 칼날을 피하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마지막 넷째, 내부 직원들을 향한 진짜 경고입니다. 미국 엔지니어들이 좋은 칩에 취해 게을러질 때 중국은 헝그리 정신으로 소프트웨어 효율을 높이고 있다. 정신 차려라. 젠슨 황의 말은 예언이 아닙니다. 생존 전략입니다. 중국이 패권국이 될 것이다 라는 말의 진짜 뜻은, 그러니까 미국 정부는 날 방해하지 말고 중국 고객은 내 물건을 사라는 여우 같은 상인의 속내인 겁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H200 사태는 단순히 칩 하나 팔고 사는 문제가 아닙니다. 트럼프는 기술 아편으로 중국을 가두려 하고 중국은 딥시크로 그 감옥을 탈출하려 하며 젠슨 황은 그 사이에서 줄타기를 하며 양쪽의 돈을 다 챙기고 있습니다. 이 거대한 복마전 속에서 엔비디아의 매출은 단기적으로 폭발할 겁니다. 하지만 그 뒤에는 화웨이와 딥시크라는 독초가 무럭무럭 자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화려한 숫자 뒤에 숨겨진 해자의 깊이가 얕아지는 소리를 들어야 합니다. 저 주식견과 주식타임스 팀은 눈에 보이는 뉴스 이면에 보이지 않는 연결고리를 찾아내는 데 집중합니다. 남들이 터진 사건에 허겁지겁 대응할 때 우리는 다가올 흐름을 먼저 읽고 미리 준비합니다. 대응이 아니라 준비를 하십시오. 그것이 주식타임스가 존재하는 이유입니다. 앞으로도 남들이 보지 못하는 판의 흐름을 가장 날카롭게 읽어드리겠습니다. 판을 읽는 남자 주식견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